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이 겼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날을 우리는 성탄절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 없는 많은 인간들이 성탄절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어린 애들에게 성탄절이 뭐냐고 물어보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날이라고 말합니다. 성년들에게 성탄절이 뭐냐 하면 애인들하고 둘이 여관방 가는 날이라고 말합니다. 어른들에게 성탄절이 뭐냐 술처먹는 날이라고 말합니다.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것입니다. 성탄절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의 육체 옷을 입고 마리아의 배를 빌려서 이 땅에 오는 날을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를 A.D.와 B.C.로 나누어 놨습니다. 그리고 세계 역사를 주도해 왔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안 오셨으면 인류는 스스로 이미 다 자멸했습니다. 전쟁을 통하여 가난을 통하여 인류가 이미 자멸했을 것입니다. 그런 아, 예수님이 땅에 와 주심으로 오늘까지도 지구의 인류가 존재하고 있으며 앞으로 예수님이 다시 돌아와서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때 여러분과 저는 환영 잔치를 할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중에. Among the things he did, 공산주의를 하나님이 싹쓸어 했다는 것입니다. 1917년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1917, 그래서 그 불길이 전 세계를 불태우려고 so to, why, 유럽을 향하여 삼키려고올 때에 저헝가리유고 Yougo, 체코, and 폴란드, and Poland, 다 공산주의 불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순히 고 있었던 복음주의, 전막 키나라면 칼빈주의입니다. Gospel, 칼빈주의가 이 공산주의를 막아낸 것입니다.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Denmark, Norway, 핀란드, 서독. And then 거기에 this 딱 오니까 권세비키 혁명 세력들이 힘을 쓰지 못하고 거기서 퍼덕퍼덕하고 포덕, 망했던 것입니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Well. 우리가 건국 후에 6.25가 .25 일어났습니다. 그때의 이 6.25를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 속에 와 있는 기독 man, 교인들에 의하여 이길 is 수 is 있게 is 된 것입니다. That we 특별히 in this war. 북한에 있는 기독교인들 일사후대 때 대한민국에 내려오신 분들 모 분야의 중심에 다섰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politics, 문화, diplomacy. 교육, 언론 전체가 다 북한에서 온 성도들이 나라를 세운 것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한국의 1,200만 성도들이요, 30만 목회자들이요, 25만 장로님들이요, 0 0장님들이요로들장들이요50,000이요50,000 장로님들이요, 이요50,000장로이요5이 긴 전쟁이 있는데 But also the 하나님과 천사와. 사탄과 마귀의 전쟁입니다. And it is a 하나님은 결코 지지 않습니다. God, 예수부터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Christ, 앞으로 이 사탄의 앞잡인 이 공산주의를 싹쓰나버려야 됩니다. 통해 하십니까? 공산주의는 곧 사탄의 본체입니다. 본체. 공산주의는 따라 볼 필요가 없어요. No 공산주의는 사탄이가 사람의 옷을 입고 나타나는 게 공산주의입니다. 기독교인은 예수님이 성령으로 옷을 입고 나타난 게 기독교인입니다 이 싸움이 지금도 한국에서 치열하게 벌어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의 기도를 통하여 prayers, 성탄절을 통하여 이번에 대한민국에서 까부는 것들 싹 쓸어버립시다 Those who are uprising 동의하십니까? Against Korea. Let us wipe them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만세 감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